예, 전국의 토쟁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갑토토인입니다. 예, 어제 저녁에 제가 공유 드렸던 레버쿠젠 오바랑 예, 그 다음에 엔비에이 경기들 예, 모두 올킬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예, 따라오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면서 예, 기분 좋은 이렇게 적중 흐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거는 일월 삼일 어, 이렇게 구매 내역 공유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어, 일단 어, 저 뭐야, 제가 항상 보여드리고 있는 토게부 먼저 보시죠. 예, 토게부 같은 경우에는 어제 어, 이렇게 국내 경기는 틀렸지만 어, 그 밑에 이제 만회하겠다고 어, 제가 축구랑 느바랑 갔던 어, 총 두 폴더, 아, 그러니까 총 다섯 장 어, 구매를 했었는데 예, 모두 다 올킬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백십팔 이렇게 어, 그 수익을 보고 있는 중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어, 주력 네 장 구매했다는 거 어, 여러분들 참고하시면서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러분들 좋아하는 포토존 가지고 왔어요. 어, 저는 이제 총 이렇게 다섯, 그 다섯 경기, 어, 오 점 삼 배당에 총 네 장을 구매를 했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어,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어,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예, 이렇게 그 스크린샷 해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삼 초 세겠습니다. 삼, 이, 일. 예, 여러분들 모두 캡처 다 하셨죠? 예, 그러면 오늘 어, 그 갑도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 이 경기들을 이렇게 찍었는지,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프리뷰 간단하게 드리자면은, 어, 에스케이랑 원주 디비 경기, 어, 이 경기 같은 경우에 저는, 어, 디비 마인승을 봤습니다. 일단 지금 디비가, 어, 메이튼 합류 이후에 지금 완전히 단, 완전히 다른 팀이 됐는데, 어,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기존에 그, 저 뭐야, 디비의 김종규 선수도 이제 컨디션이 좀 올라오면서 김종규랑 메이튼이 이렇게 골밑에서 든든하게 지켜주고, 예, 이렇게 골밑이 든든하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외곽 자원인 뭐 허웅 선수라든지 아니면 두경민 선수라든지 아니면 뭐 김훈 선수까지 뭐 이렇게 같이, 어, 폼이 올라오면서, 어, 디비가 사실상 지금, 어, 예, 경기력이 상당히 좋아졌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반면에 지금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뭐 완전히 지금 팀 분위기가 최악이죠. 어, 연패도 연패인데 어제 지금 그 경기를 하고 지금 이제 그나마 홈 back-to-back이라 다행이긴 한데, 어, 근데 지금 그 주전들 체력 관리도 지금 안 돼 있는 상황입니다. 상황입니다. 어, 보시면은 김선형이 어제 삼십오 분 뛰었고, 예, 그 다음에 그 최성원도 삼십삼 분, 예, 최부경도 이십육 분 뛰면서, 어, 이렇게 국내 선수들이, 어, 과부하가 많이 걸려있는, 어, 그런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사실상 에스케이가 안영준 선수랑 그 다음에 지금 최준용 선수가 빠져있는 상태라 가지고 한계점이 저는 명확하게 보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에스케이가 이거 메이튼 선수랑 김종규 조합을, 어, 막아내기가 제가 볼 땐 좀 많이 어려워 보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어, 사실상 지금 배트맨이 일 점 오 핸디를 받았는데 우리 왜 이거 저 뭐야 종이로 사야 되냐면은, 어, 디비가 지금, 어, 일 점 오 마인인데 <laughs> 해외는 지금 동배당 핸디캡이 이 점 오 마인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기고 있다, 이미 이기고 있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셨고, 어, 디비 마엔 역, 이렇게 좀 약, 양 역배인데, 어, 디비 마엔 이렇게 추천을 드리면서 다음 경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예, 그 다음 경기 이제 그 오리온스랑 케이티 경기, 어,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오리온스 백육십 점 오 이렇게 언더를 드렸어요. 예, 왜 그랬냐? 일단 지금 오리온스의 그 강을준 감독이 이렇게 항상 강조하는 게 뭐냐 하면은 어, 수비, 수비 강화, 어, 항상 수비, 어, 자나깨나 이렇게 수비만 생각하시는 그런 감독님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렇게 그, 저 뭐야, 용병도 어, 저 위디 선수를 쓰고 있죠. 예, 수비 강화형, 어, 그런 용병이죠. 예, 어쨌든 근데 그 오리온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예요, 여러분들? 예, 수비는 졸라게 좋은데 어, 공격이 어, 매 경기마다 이렇게 기복이 심해. 아니 어떤 날에는 그 이렇게 팔십 몇 점 넣었다가 어떤 날에는 또 육십 몇 점 넣었다가, 예, 이런 흐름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만, 그만큼 공격력의 기복이 굉장히 심한 팀이고, 예, 그리고 제가 여기 화면에다가는 안 적었지만 지금 오리온스가 어, 지금 세 경기 연속으로 언더 그렇게 그 꾸준하게 찍어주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오리온스 만나는 팀마다 여러분들 어, 기준점이 항상 백오십 점대가 나와요. 백오십오 점 막 이렇게 나오고, 어, 뭐, 뭐, 그 좀 준수하면 백오십칠 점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 두 팀 이제 맞대결 성적 보면은 사실상 지금 최근 흐름은 어, 오리온스는 진짜 그냥 개 언더 흐름인데 최근 맞대결이 어, 열 경기 연속 이렇게 오버 흐름이어가지고 어, 최근 흐-, 흐름보다는 사실상 지금 기준점이 높게 잡힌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백육십 점 오 언더 저는 가지고 왔고, 어, 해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백오십구 점 오, 어, 동배당 언더오버를 받았기 때문에 어, 사실상 조금, 어, 우리가 또 이 경기도 <laughs> 예, 조금 이기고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의 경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은행하고 인터밀란은, 어, 우리은행 승하고 인터밀란 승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상 똥배당이기도 하고 이건 뭐 여러분들 누구나 어, 보는 약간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어, 제가 따로 이렇게 코멘트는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예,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고, 뭐 그, 그래도 나는 코멘트가 너의 생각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저한테 그 분석, 분석방 오셔서 질문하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릴게요. 예, 그 다음 경기 이제 그 로마랑 삼프도리아 경기인데, 이제 세리에 경기인데, 어, 이 경기 같은 경우 저는 이 점 오 오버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관련된 자료를 한 가지 가지고 왔어요. 지금 삼프도리아의 원정 성적 보시면은 와, 공격력 꾸준하죠, 여러분들. 예, 이런 삼프도리아랑, 예, 그 다음에 지금 그 저 뭐야 로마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홈 일곱 경기, 그 일곱 경기 중에서 여섯 경기 연속으로 이렇게 지금 이 득점 이상 기록을 하고 있는 로마인데, 어, 이 두 팀이 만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어요? 예, 피 터지게 싸우겠죠? 예, 그래서 저는 이 점 오 오버 배당은 좀 낮지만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다섯 경기, 예, 이렇게 오 점 삼 배당, 어, 풀베팅 네 장 이렇게 구매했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서, 예, 오늘 점심 맛있게 드시고 오늘 그 국내 경기랑, 어, 국내, 국내 경기부터 해서 저랑 같이 이렇게 빡세게 응원 한번 해보자고요, 여러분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예, 다음에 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